하고 하나 더 하고 신항 드릴게요. 자, 지금 문제가 또 뭐라고요? 자, 게시물을 지금 추가를 했는데 제가 user article list 하면 뭐하다? 3번까지밖에 안 나온다고요. 그건 왜 그렇다고요? 우리가 지금 write 했을 때 리스트에다가 게시물을 추가해줬어요, 안 했어요? 추가를 안 해줬죠. 왜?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게시물 객체 등록까지는 하지만 그 등록된 게시물 객체를 뭐 한 거예요? 리스트에 반영을 안 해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articles에 add에서 이거 안 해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이걸 해줘야죠. 자, 이번에는 정말 잘 되는지 이것까지 테스트하면 되겠죠? 자, 4번 게시물 나오고요. 자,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user article list라 했어요. 자, 보이죠? 5번 나오는 거. 잘 나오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리스트를 썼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리스트의 데이터를 추가까지 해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된 게시물 articles의 추가 됐습니다.